예, 아니, 여기 강정이에요, 강정.
아, 사시는 데는
강정. 어.
예.
중문인데 농장은
아니, 아니, 그냥 여기 강정 그 중문 관내니까 제가 이제
아, 강정인데, 예,
아, 강정인데 중문
강정이라고 했지.
예,
넓게, 어,
예, 예.
예, 예.
범위에 포함되니까 공약구나.
예,
예.
음,
예, 예.
아, 그 오늘 그 천혜향 하우스에서는 어떤 지금 일 하셨수가?
매달함수가, 예, 예.
도라매는 거.
그 팽수가 켜놓, 커놓으란 이거 돌아매는 것도 독특한 일이 아니구다.
아유.
예, 돌아지큰 게 잘못한 사람이
예, 예.
어, 그래.
이거.
그 일하시는 분들 숫자도 많으쿠다게 하우스가 널러놓은.
<laughs>
예.
아니, 우리 다른, 저, 다른 것도 많이 하고 있어게.
다른 것도,
어,
예, 예.
예, 그냥,
천혜향만 하시는 게 아니고,
예, 묘, 묘목 생산도 하고.
아, 또 묘목 생산까지,
아, 야, 묘목
예.
예, 음,
생산에 이제, 어, 감귤 천혜향 생산에 뭐 그거 만감류도 여러 종류 하고 계실 거고,
감귤 생산에. <laughs>
예, 예.
어.
예, 그 생산 이꼬르는 돈, 돈 생산 아닐까, 돈 생산. 예.
계산 안 해봤어.
<laughs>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 너무 많으면은.
야, 계산을 또 안 해봐. 야, 많으면은 그냥 들어오면 또 들어오는 대로.
예. 아, 그럼 어느 정도 내가 계산하고 가지, 검실만.
아, 아, 정말 그 농장주님을 모시게 돼서 저희도 굉장히 그 영광입니다. 예.
<laughs>
어.
계란 그 주위에 분은 두 개 받아 땡긴 자랑 없디가. 썰.
아니, 라디오를 맨날 들면은,
예.
음.
그, 저, 혹시나 전화 오면은 이제 나한테나 전화 올까? 이렇게 해서 기다리고 그래.
아.
아, 다른 분들 이제 방송 들으시면서 다른 분들 받는 거 이제 보면서, 아, 그 기다림이 있었구나.
예. 예, 예, 예.
예.
그, 라디오는 늘상 들으시면 수각이나.
예, 예. 아, 예, 저기, 저, 뭐냐.
음.
엠비씨 그, 저, 뭐, 만 듣다, 전 핸드폰으로만 듣다가요.
예.
예, 예.
우리 딸이 저 서울에서, 저 뭐냐, <laughs> 라디오 하나 상 보내갖고,
예. 아, 또,
아.
이제 맨날 저 해도 안 된 땐 하니까,
어.
예.
엄마 이제 햄시면 돌아옵니다. 저,
아,
아.
<laughs> 경험 자꾸
그,
그랬구나.
얘기해 좀 하시니.
아, 그, 그 역불로 상 보낸 거다, 예, 어머님
음.
예, 예, 예.
생각행이. 아이고야, 딸도 착하오다게.
그,
예, 예.
농장주께서 그 라디오 하나를 좀 그럴 때 사시지, 그거를.
어.
지금까지 그냥 그걸 안 산.
그, 저, 그, 스피커도 좋은 걸로 큰 걸로 행호나 돌아매고, 천혜향만 돌아맬 게 아니고.
<laughs> 아.
아, 우리 바, 파티마다 다 라디오 돌아서 있어.
아, 같이 역시, 어.
아. 역시 농장주하고는 스케일이 좀 틀려.
다르네. 밤마다 그냥 다 돌아매, 돌아매는 거
<laughs>
예,
전문이구나. 이제 천혜향도 돌아매고, 라디오도 돌아매고, 예, 좋습니다.
예.
이게 나, 음, 음.
한라봉도 돌아매고, 애비향도 돌아매고.
음, 에, 에, 그,
아, 또 종목이 많네.
예.
어.
그, 바깥 어른은 지금 어디?
저쪽에서 일렘수다.
다시 널러놓은 게.
아, 따로, 이, <laughs> 일도 따로 따로.
다시 널러놓은 저쪽에 있으면 안 보여. 다시 널러놓은.
아니, 우리는 예, 저, 같이 일 안 합니다, 게.
예.
무사, 그 무사 왔어.
싸워져, 그네.
아, 싸워, 저.
아.
아, 농장주도 싸웠구나.
아, 근데, 음.
농장주도 싸워.
아,
예?
예.
근데, 근데, 그 일러방 무슨 걸로 그럼 싸워집니까?
예. 모르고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막 싸워집니다, 게.
아, 보기만 해도.
그, 실례지만, 이 결혼 몇 년 차십니까, 지금?
아, 한 삼십오 년 됐나?
예.
아, 삼십오. 경험은 경험만도 했다. 삼십오 년이면.
<laughs> 너무 오래 살았.
<laughs> 오래 살아서.
<laughs>
삼십오 년이면 경험만도 했다게. 아이고, 어떡하고.
이 사람이 뭐, 아니, 삼십오 년쯤 되면 이제는 득도할 수준이 돼야지, 지금.
예. 한 오십 년 돼야 득도가 되주게.
아니,
아이고, 득도가 거기 쉬웁니까, 게. 아유.
맞수다게.
그러나 그 별거 아닌 거라, 해. 이렇게 저 하는 거 보면 그냥 뭐 지나가도
예, 예.
그, 그, 저는 그게
될 건데, 아유, 그게 안 되네.
예, 예.
궁금합니다. 그처럼 일도 따로 하고 자꾸 싸가지고, 그런데 그 들어오는 수입에 대해서, 예, 그 돈은 누가 챙깁니까?
예.
관리, 관리.
우리, 우린 공동, 공동.
아, 그것도 각자. 예?
예, 각자.
예, 딱 갈라면 일 인 저이.
아.
<laughs> 뭐, 널널한 심어서 갈라도 되고.
아.
<laughs>
그게 콩밭뒤로 하는 것보단, 이 널러놓는 밭들.
뭐, 수익이 얼마인지도 정확히 모르지만, 하여간, 저 밭이건 아바 거, 일인 나 거 해그네, 그자.
예. 그게 하려고. 그중에.
아니, 그냥 무게가 많이 썸신지 조금 모릅니다, 게.
아, 어, 너네 안 오나?
아, 그것도 모르고. 들어오는 데가 많으니까.
<laughs>
아유, 그게. 아이, 좋습니다. 부럽수다게.
부럽수다, 부러워.
부러워.
아이고, 막 불러와.
예.
아이고.
또로 일래도 걱만 되면 뭐, 뭐 관계 있으가게. 아유, 일로 와.
맞수다게.
아이고. <laughs>
살아가는데 지장 없고, 그냥 또로 일하는 것사
예.
아이고, 참.
반 널러놓은 그냥 놈들 보기엔, 아이고, 저 집은 반 널러놓은 또로 일렘구나. 부부 막 사이좋은 부부인데, 거김실 거보다게. 예.
맞수다게.
경해도 뭐, 아이간, 어쨌건 부부가, 예, 같이 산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이게 순서 점을, 점을 따로 자는 건 아니지.
아니, 그것까지 밝힐 순 없고, 게.
예, 예, 아, 그거까지 밝힐 순 없고.
아, 발. 사적인 얘기는. 아무튼 저, 오늘 예, 저희가 쌀 그 보내드릴 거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저희 방송 또 그 뭐 밤마다 라디오 도라명 들어주시면 감사드리쿠다게.
예,
그
그,
고맙습니다.
따님한테도 고맙긴 전해줍사. 아이고, 그거 역불 얼마나 엄마 생각했을 것과게, 라디오.
맞수다게.
그, 저, 남편분도 우리 프로그램 들었지, 예.
사건 쌀인 게.
얘기 저기서 들어오실 겁니다.
아, 이것도 멋이 나을 건가?
아, 그럼
<laughs>
예.
이것 또 한마디 할 거 아닌가 모르겠. 자, 오늘 쌀 십 킬로그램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오다게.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아, 재밌네.
아이, 부럽네, 진짜.
아, 부럽죠.
에?
따로 일해도.
참.
<laughs> 예. 자, 오늘 쌀은 저희가 강정동에 계시는 김순애 씨 댁으로 네, 영인농협에서 아산말그쌀 십 킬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도록.